안녕하세요, 현치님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주제는 뭔가 이제 이별한 상태에서 정리를 할지 또 기다려 볼지 그 갈림길에 서서 어떻게 할지 고민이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어, 영상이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리할까 기다릴까, 이 주제로 오늘 한번 타로를 봐드려 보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나오고 있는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어, 그 사람을 또 떠올려 보시고 정리를 할까 기다릴까 생각해 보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현치님들이 선택하신 선택지에 아래에 나오는 번호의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분들입니다. 자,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았을 때는 좀 기다려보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돌아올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기다리면 괜찮다, 기다리면 좋다 이런 말씀을 또 우선 드리게 되고요. 정리를 할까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정리를 하기에는 지금 정리가 쉽지 않게도 여러분들 마음적으로 좀 안정이 찾아오지 않을 가능성 또한 높다라고도 보입니다. 이미 또 오랜 시간을 기다렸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더 기다려보겠다라는 생각도 있으신 분들이 일 번 분들 중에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데요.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Ten Sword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Ten Sword라는 카드가 이미 또 오랜 시간을 기다려온 분들이겠다라는 생각도 들게 만들면서 이 기다려온 시간들 뒤에 또 떠오를 해가 있으니 일단 또 기다려보는 게 좋다라는 까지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많이 이미 뭐 지칠 대로 지쳤고 상처도 이미 받았고 이런 여러분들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Six Wands라는 카드입니다. 이 Wands 육 번이라는 카드가 돌아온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환향을 표현하니까 어, 고향의 품으로, 여러분들의 품으로 다시 돌아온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부분이니 뭔가 그 사람이 돌아올 것이 보이기 때문에 어, 정리를 한다라는 부분보다는요, 기다려보는 게 좋다, 어, 기다릴까라는 선택지에 좀 더 힘을 싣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Six Wands 안에서는 또한 이제 돌아온다라는 의미 그 이상으로 어, 좋은 모습으로 뭔가 변해서 돌아온다는 얘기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돌아왔는데 우리가 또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반복되는 싸움, 이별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좀 뭔가 마음을 제대로 먹고 혹은 또 새로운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더 나은 모습으로 개과천선한다, 이런 모습까지도 보이기 때문에 개과천선해서 돌아오는 것까지 보이는 것만큼 기다리는 게 지금으로서는 정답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는 쓰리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 컵 삼 번이라는 카드가 또한 이제 화해, 화합 이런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사이를 좀 풀게 되고 화해를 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 안에서도 뭔가 그 사람과 나 사이에서 즐거움이 또 함께 할 수 있고 행복하고 즐거운 만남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까지도 보이는 부분이다 보니 게다가 우리 사이가 또 풀어지고 화해를 하고 또 해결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다 보니 일단 정리를 하는 것보단 기다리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이런 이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니 기다려보세요 라는 말씀도 드릴 수 있겠지만 그 이상으로 일단은 정리를 한다라는 게 여러분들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게 지금 어렵기도 하고 이 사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만나는 상황도 좀 쉽지 않은 그런 느낌들도 있고요. 좀 많이 지친 상태인 것 같아요. 귀찮기도 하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라는 게. 또 알아가고 소개하고 정리하고 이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또 있는 분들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이 사람이 마음에 밟히기도 포기하기 쉽지 않기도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정리할까 보다는 기다릴까라는 부분이 되는, 기다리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결과까지도 좋으니 기다리는 게 어, 지금으로는 또 답이 되는 것 같고요. 한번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또 보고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또 보니까 확실하게도 지금은 기다리는 게 낫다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두 번째 나오는 카드 우선 말씀 좀 드려보고 싶은데 Three Wands라는 카드가 결국 좀 이 사람과는 멀리 봐야 될 사이다. 그리고 좀 지금 이 사람을 위한 투자가 결국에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이다.
어, 이 카드가 투자의 성공이기도 하고요. 선견지명 얘기를 또 많이 말씀드리는데, 그럼 좀 멀리 바라볼수록 이 사람과는 잘 될 길이 보인다 라는 말을 하니, 지금 뭔가 확신이 들지 않거나 자신감이 없더라도 나중을 생각하면 이 사람이 없는 게 상상이 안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상대도 마음적으로는 그렇게 비슷할 수도 있겠고요. 뭐 여러분들이 또 제 올려놓은 타로들 중에 상대 속마음에 관한 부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타로도 같이 보시면 더 정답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그만큼 지금 나오는 카드에서는 어 뭔가 이 사람과는 먼 미래까지도 함께할 흐름이 보이니 지금은 기다리는 게 맞다. 그리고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킹 펜타클인데 그 사람이 좀 마음적으로 감추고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속을 알 수 없어요. 그 사람이 뭔가 거짓말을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거짓말 하는 게 있지 않을까요? 뭐 이런저런 얘기, 약속을 했는데 그걸 지킬까요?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지 않을까 싶기도 한 부분들이 보이는데, 그럼에도 그 사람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게 이득이다라든지 또한 이제 긍정적이라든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저는 좀 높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킹 펜타클은 상대 속을 좀 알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 알 수 없는 미래에 그래서 걸어봄직하다, 걸어보는 것이 결국엔 성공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리할까 보다는 일 번 분들에게는 기다리는 것이 여러모로 좋은 부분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기다림으로써 얻을 게 많고요. 관계도 좀 풀어지거나 예전에 우리가 만났을 때보다는 더 좋은 관계가 되거나, 그리고 상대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더 확실하게 마음을 또 알게 된다라든지, 그리고 뭐 만약에 정리를 하려고 해도 그게 지금 당장 정리가 또 어렵다라는 얘기도 하니까 정리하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게 지금은 옳은 길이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분들입니다. 자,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정리를 해야 한다 하는 게 좋다. 우선 좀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정리하지 않는다라는 게 더 힘든 길을 가는 선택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그 사람이 돌아오고 여러분들 기다린 것만큼 그 사람과 만나게 되더라도 좋은 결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서로가 각자의 생각의 차이가 너무 극명하게 심한 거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이미 조금은 못 볼 거를 또 다 본 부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서로가 좀 말을 심하게 했다라든지 서로가 서로에게 좀 악담하고 또 크게 싸웠고 풀리지 않을, 풀릴 수가 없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장애물도 너무나 많고요. 두 사람 관계에서. 그래서 기다린다라고 해서 풀릴 것 같지 않기도 하면서도 기다린 그 결과값이 좀 실망스러울 가능성도 높다. 그리고 그 기다림이 좀 오래 더 기다려야 될 가능성까지도 이어지니까 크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전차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 전차라는 카드가 지금은 이미 뭐 지나갔으니, 지나왔으니 여러분들은 앞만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사람, 과거의 관계, 지금은 연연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전차 카드는 그 사람도 이미 뭐 자기 갈 길을 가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고요. 그 사람도 뭐 뒤를 돌아볼 사람은 아닐 가능성도 높다라는 생각까지도 들기도 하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 때문인가? 그래, 나도 뭐 너 없어도 잘 살 거야, 뭐 나도 좋은 사람 만날 거야, 그런 마인드가 지금 더 중요하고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정리하는 게 또 좋다라고 보이는 느낌인데, 두 번째 나오는 카드도 이제 게다가 타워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미 끝이 났다라는 얘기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끝이 난 사이다. 우리는 뭔가 회복되기 어렵다. 공든탑이 이미 무너질 대로 무너졌다. 이런 얘기를 하니 어, 기다린다라고 해서 이걸 다시 시작부터 쌓아나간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깨진 컵을 또 붙인다라고 해서 그게 또 깨지지 않으리란 법이 없기도 더 단단해지기가 어렵기도, 그리고 제대로 된 그 컵의 구실을 하지 못할 가능성 또한 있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이미 깨진 사이가 어떻게 해서든지 회복이 참 쉽지 않은 흐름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달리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 달리라고 말을 하는 카드가 결국 장애물을 표현하는 부분입니다. 장애물이 되고 우리 사이에서의 또 성향, 생각이 너무 다르고 만나면서 또 싸우고 다투고 부딪히고 가야 되는 길이 너무 험난하고 넘어야 될 언덕이 많고, 또한 이렇게 보면 이성 문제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성 문제로 싸웠다라면 그런 일이 또 한 번 생길 가능성이 있다 라는 얘기까지도 하니까 아무래도 기다린다라고 해서 좋은 일이 따르지도 않고 좋은 꼴을 보기가 어렵고, 기다린다라고 해서 또한 이 사람과의 빠른 뭐 재회, 좋은 재회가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 또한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상대도 마음적으로는 이미 좀 떠나간 흐름이고, 여러분들도 지금 마음 먹으실 때는 계속 앞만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되고, 그래서 정리를 할까? 정리를 하는 게 좋다. 이쪽이 조금은 더 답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보고 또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도 뭔가 극명하게 딱 나온 카드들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에이트 컵이고요. 뭔가 미련을 가진다라는 것은 그 사람과 같은 마음을 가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기다리더라도 그 사람은 뒤를 돌아보지 않을 가능성이 매사 높다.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또한 있다. 그래서 전차라는 카드나 이런 에이트 컵이라는 것이 이미 떠나간 사람을 또한 표현하는 부분이다 보니 더더욱 기다린다라고 해서 원하는 답을 얻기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더라도 지금은 이거에 대해서 지나가는 것에 있어서 미련을 가지지 않는 게 좋다. 지금 새로운 길을 빨리 가야 될 때다. 여러분들이 뭐 이 사람이 없는 것으로 인해서 뭐 외롭거나 허전함을 느낄 수도 있겠죠. 당연히. 있다 없어졌다라는 그 허전함과 빈자리가 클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그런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새로운 시작을 바라보는 게 더 잘 될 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 소드 팔 번이라는 카드가 결국 여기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걸 기다리면서 자존감이 높아지지가 않아요.
나의 가치를 좀 더 깎아먹는 이 기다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다리게 된다라면. 여러분들의 이런 또 허전하거나 힘든 마음들을 풀어줄 새로운 인연이 이렇게 두 개를 보면 있을 것이니 지금 상대도 그렇겠지만 여러분들 역시도 내 갈 길을 가는 게 더 나은 길이 되고 여러분들 본인에게 또 좋은 선택이 되니 어, 관계적으로도 회복이 어렵고 이미 또 무너진 것을 이렇게 채워나가고 쌓아나가기도 어려우니 정리할까 기다릴까라는 부분에서는 지금은 정리를 하는 쪽이 이 번 분들에게는 정답이 되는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분들입니다. 자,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지금은 좀 기다려 봄직하다라는 느낌은 있습니다. 뭔가 좀 여유가 생기는 것 같고요. 기다려 볼 만한 마음도 좀 생기고 쌓이게 된다라고도 보이니까 지금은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쪽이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는 이제 또 Nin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Nine Wands라는 것이 붙잡고 있는 게 좋다. 붙잡고 있음으로 좋을 수 있다. 뭐 이 카드 한 장이 좋을 수 있다라는 것까지 이어지는 건 아닙니다. 근데 붙잡고 있는 마음을 또 표현하다 보니까 이 붙잡고 있음으로써 다음에 있는 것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 지금은 붙잡는 게 나은 선택과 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비록 이게 붙잡고 있는 것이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든지 좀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괜히 내가 고집 피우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겠지만 결코 나쁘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또 식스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럼 여유가 생긴다. 기다림에 있어서 좀 마음의 여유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기다릴 때 너무나 힘들었었는데 요즘은 좀 기다리면서 뭐 크게 많이 힘들진 않아요. 이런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카드가 되는 것 같고요. 상대에게서 뭔가 조금 이게 양보를 받아낼 가능성도 있다. 이런 얘기를 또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기다림으로 이 사람도 좀 져주는 상태로 오니 여러분들도 원하는 관계가 될 수 있으니 좀 기다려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나오는 카드는 이제 또 Eight Wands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결국 여러분들이 매달렸던 것이 운을 어, 가져다 준다 라는 얘기를 또 할 수 있고 속도의 얘기를 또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상대가 조금은 또 마음적으로 어, 내려놓는 시간들이 오래 걸리지 않을 뿐더러 빠르게 이 관계가 또 진전이 이루어지고 원하는 또 결과를 얻는 길이 되기도 하니 세 장의 카드로만 보았을 때는요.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게 어, 기다림이 또 더 오래 걸릴 것이 아니라고 보이면서도 상대가 또한 한 발짝 물러설 것이라고 보이면서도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음이 결국 또 행운을 가져다 준다라고까지도 보이니 정리하는 것보단 기다리는 게 좋다라고 보이는데요. 한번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보고 이어서 말씀 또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또 보니까 정리할까 기다릴까 확실하게도 좀 기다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좀 쉰다라는 생각으로 어, 기다려보면 결국에도 좋은 결과, 결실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만드는 카드들이고요. 다만 그 기다림이라는 게 참 쉽지는 않습니다. 나인 소드라는 게 있잖아요. 기다리고는 있는데 당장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없으니 그런 부분에서 좀 답답하고 스트레스는 또한 받을 수도 있겠죠. 앞에도 스트레스 말씀도 드렸었으니까. 그래서 스트레스도 받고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없다 보니 여러분들 계속 상상 속의 싸움, 보이지 않는 것과의 싸움, 그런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있을 수는 있다. 그럼에도 이제 앞에 나오는 카드인 이런 Five Wands라는 카드도 결국 이 싸움이라는 게 휴전이 되고요. 그리고 만남을 이제 만들어가면서 서로가 좀 더 진솔한 얘기들을 많이 나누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름을 좀 인정하게 된다. 그래서 앞에도 나왔던 것도 상대가 좀 양보를 하게 될 거라고도 말씀드렸었는데 다름을 인정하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또 내가 꿈을 꾸는 그 만남이 이루어질 것이고 걱정하는 것은 피해갈 것이다. 또 이런 말씀 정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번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카드를 보면요. 정리하는 것보다는 기다려야 한다. 기다리는 게 좋다. 기다림이 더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고 보이면서도 상대가 한 발짝 물러서기도 서로가 또 인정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라도 여러분들이 또한 이제 붙잡고 있는 것이 좋은 운으로 이어지기도 하니 정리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정리가 잘 안 될 분들이기도 합니다. 뭐 괜히 조금 생각이 더 많이 나고 더 외롭고 이럴 수 있다는 얘기까지도 하는 부분이라 정리를 하는 게 쉽지도 않겠지만 일단 기다리는 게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여러분들 본인에게, 삼 번 분들 본인에게 더 좋은 선택이 된다라고 보이니 정리를 하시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게 더 좋은 선택이라 타로 카드로 봤을 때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분들입니다. 자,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카드를 보니 기다려보는 게 좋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인데요. 좀 우리가 쉴 시간이 필요했을 것 같다. 어, 쉴 시간이 필요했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이렇게 떨어진 시간들을 보냈구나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운명적인 관계다, 만남이다라는 얘기까지도 하니 결국엔 두 사람은 다시 만나, 돌고 돌아서 만나게 될 것이다. 헤어지더라도 만나고 이런 관계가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나이트컵이라는 카드고요. 제가 일단은 기다려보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린 좀 핵심이라고 보는 카드인데요. 상대에게서 연락이 온다, 만남이 온다, 제안이 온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이 또 연락을 보내고 그 사람에게 소식을 전한 것이 결국에 또 나에게 따르는 어, 결과가 있다. 내가 이렇게 행동한 것이 우리 관계에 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니 좋은 만남이 될 수 있으니 지금은 기다려야 한다. 기다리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이 카드는 뭐 백마탄 기사를 또 표현하죠. 그래서 뭐 그 사람에게서 기분 좋은 또 만남, 왕자처럼 등장하는 여러분들 마음적으로 멘탈적으로 힘들 때 정말 번쩍하고 등장하는 그 사람의 모습을 또 상상하게 되는 카드가 되니 긍정적이라고 보시고 기다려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나인컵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 나인컵이라는 카드가 여러분들에게는 또 얻게 되는 소식, 뭐 연락, 그 사람과 나 사이에서의 좀 적극적인 소통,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나에게는 정말 이제 내 편이 되는 그 사람을 얻게 되고 그 사람 입장에서도 자기의 편이 되어주는 여러분들을 가지게 된다라는 의미까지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 장의 카드로만 보았을 때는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게 좋다라고 보이고, 여러분들도 이 기다림이라는 게 당장은 뭐 엄청 불편하게 느껴지진 않는 부분인 것 같아요. 당연히 올 거예요. 어, 우린 다시 만날 거예요 라는 생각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는 분들인 것 같기도 한데요. 한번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보고 이어 말씀 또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기다리면 된다, 함께하게 될 것이다. 힘들든 좋든. 이 첫 번째 나오고 있는 파이브 펜타클. 일단 이 두 사람은 기다림으로써 또 자존심을 내려놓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상대도 좀 그럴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도 좀 함께 해보자 라는 결과를 만들어낼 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리하는 것보다는 기다릴 선택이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이런 카드에서 나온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 뭐 살짝 예상을 해본다라면 막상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도 쉽게 쉽게 가는 흐름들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헤어질 흐름들은 없다. 그래서 좀 뭔가 힘든 것도 좋은 것도 기쁜 것도 함께 나누면서 해갈 그런 또 미래가 보이는 이 사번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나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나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여러분들이 이 사람에게 좀 뭔가 얻을 거는 크게 없고 이 상대방이 여러분들에게 얻을 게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쉬운 것도 제가 볼 땐 좀 상대방의 가능성이 높다. 아쉬워서 돌아올 게 상대방이니까 뭐 소식이나 연락도 올 것이고 돌고 돌아 만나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좀 그 사람 이제 팔자를 고친다 뭐 이런 말을 할 수도 있는 카드입니다. 이게 그만큼 여러분들은 혼자 해도 나쁘진 않지만 함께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라면 정말 일단은 기다리는 게 좋은 선택이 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이다. 이런 말씀 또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카드도 여유를 갖추게 되고 좀 당연히 될 거라고 했던 그 예상대로 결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까지도 하게 되다 보니 다섯 장의 카드로 보았을 때 사번분들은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지금은 기다릴 때다. 기다림으로 이 사람과의 관계가 좀 더 완벽해지고 완성될 가능성이 높다. 그 안에서 상대가 좀 먼저 다가와주기도 연락을 해주기도 돌고 돌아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서로가 정말 진심 어린 서로의 편이 되어주고 힘들고 쉽지 않고 어려운 길들 또 혹은 좋고 기쁜 일들 함께 나누게 될 가능성 또한 있으면서도 여러분들이 아쉬워하는 마음보다 상대가 시간이 갈수록 더 여러분들을 놓친 것에 또 혹은 여러분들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에 더 큰 아쉬움을 느낄 거라고 보이는 것만큼 좋은 어, 만남이 될 거라서 지금은 정리할까 보다 기다릴까라는 쪽에서 기다리는 게 지금은 옳은 선택, 카드로 봤을 때는 이 사 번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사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오 번 분들입니다. 자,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카드를 보니까 뭔가 기다린다라는 게 참 쉽지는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나중에 정리를 어차피 할 때가 오면 정리는 또 쉬워요. 그래서 지금은 힘들어도 좀 기다리는 게 낫고요. 아직까지 포기할 때는 아니다. 포기할 때가 되면 여러분들은 좀 훌훌 잘 털어낼 거라고 보이기도 하고, 지금은 일단 기다려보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기다리는 게 힘들긴 하지만 행운이 있다라고 보이고요. 좀 한 번에 큰 만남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나중에 정리할 때 정리하더라도 지금 일단 만날 것을 생각해 보시면서 기다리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텐 완즈라는 카드고요. 뭔가 진심을 다한다. 지금 또 할 때까지는 해보는 게 좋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마인드일 수도 있겠죠. 상대 역시도 일단은 좀 그런 것들을 받아들일 준비도 되어 있다라는 얘기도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에이스 펜타클. 그래도 한 번에 큰 행운이 따라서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다시 만나는 그런 흐름들이 일단 또 보이니까 지금 일단 기다리는 게 어, 맞는 선택이라고 보이면서도 행운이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니 이 오 번 분들에게는 이 만남이라는 게 나에게 긍정적일 수 있으니, 한 번은 크게 긍정적일 수 있으니 일단 한 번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한 번이라고 생각하고 만나보는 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세븐 소드라는 카드인데요. 나중에 어차피 뭔가 정리를 할 때가 되면 정리는 자연스럽고 여러분들도 미련이 없이 정리를 하게 될 수 있다. 그래서 굳이 지금 정리할 필요가 없을 뿐더러 만남이 좀 잘 급작스럽게 이루어진다라고도 보입니다. 만남이 불편한 흐름으로 또 나타나진 않으니 만남을 이어가는데 기다려보는데 좀 집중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주변에서 뭐라 하든지 신경 쓰지 않는 게 좋다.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은 기다림으로 이 사람에게 얻을 게 있다라고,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또 가져갈 게 있다라고 보이고, 내가 정리를 한다라는 게 마냥 여러분들에게는 공은 공대로 들였는데 허탈함만 남는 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한다라고 해서 다가 아니다. 근데 지금 기다려봄으로써 얻을 게 있다. 그런 부분이라고 보이는 것만큼 이 오 번 분들은 정리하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게 지금으로는 또 좋은 선택이 될 거라는 느낌인데요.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보고 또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카드도 기다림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 전차라는 또 카드가 나왔는데요. 전차라는 카드가 위에 나오는 내용에서 만약에 전차 카드가 나왔으면 막 엄청 좋은 말씀을 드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냥 뭐 각자 갈 길을 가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오히려 드렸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카드가 또 뒤에 나왔다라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면 뭔가 막힘없이 잘 앞으로 나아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뒤에 나온 것만큼 정리할까 기다릴까에 대해서도 기다려보는 게 좋다. 우리는 앞으로 또 다시 시작하게 될 것이니 기다리는 게 좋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카드가 쓰리 소드라는 카드로 상처가 난 부분들을 붕대로 감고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의미 자체도 지금 잘 하고 있음을 표현하고 잘 회복되고 있음을 말해주는데 카드의 그림 자체가 잘 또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사이에 생긴 상처들은 지금 잘 아물어가고 있으니 우리는 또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나아갈 원동력도 생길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큰 행운이 있다. 그래서 한 번쯤은 제대로 된 만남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 지금은 정리하기보다는 기다릴까? 아, 기다리는 게 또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한 뭐 주변의 시선이나 주변의 생각들, 말들, 뭐 사내 연애든지 뭐든지 여러분들 환경에 있어서 주변의 평가들이나 시선들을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사람과의 만남은 그냥 다시 만나고, 아, 일단 우리가 만날 수 있을 때까지, 그리고 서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게 될 것이 보이는 것만큼 정리할까 보다는 기다릴까, 이 선택을 오 번 분들은 하시는 게 어, 타로 카드 상으로 봤을 때는 더 좋다, 이런 말씀. 이게 관계적으로도 그렇고 이 오 번 분들 본인에게도 그 선택이 더 좋은 결과가 될 것이다. 힘들긴 해도 힘들긴 해도 해볼 때까지는 해보는 게 이 오 번 분들은 확실하게 더 좋은 선택이 되니 그렇게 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또 다섯 가지의 카드 선택지 보면서 정리할까 기다릴까라는 부분 다 보게 되었습니다. 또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정리할까라는 쪽도 나왔었고 기다릴까라는 쪽도 나왔었는데요. 양자택일에 있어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좀 조금이나마 또 마음의 위안이 되거나 또 도움이 되거나, 여러분들도 내가 잘 되고 내가 마음 편한 선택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꼭 타로대로가 아니더라도 나는 행복해도 될 사람이야, 나는 행복하고 싶어, 이런 마인드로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선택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